오늘은 계량기를 설치할 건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상가 건물인 경우는 이렇게 상가 개별 상가마다 이렇게 단독적으로 인입선이, 수도 인입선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그래도 비교적 간단하게 수도 계량기를 설치할 수 있는데, 빌라나 원룸 건물, 다세대 주택 이런 데 이제 마당에 메인 계량기가 하나 있고 각 세대별로 수도 계량기가 없어 갖고 이제 계량기 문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공사가 엄청 커집니다. 왜냐면은 그 라인을 다 벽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의 안 하는 경우가 많죠. 공사비가 너무 많이 나오고 거의 뭐 안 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계량기 때문에 너무 큰 공사를 하다 보니까. 하지만 이렇게 이제 상가나 이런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비교적 간단하게 계량기 설치하셔갖고 분란 없이 이렇게 수도 요금을 나눠서 낼 수가 있으니까는요. 한번 그 설치 과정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밸브 잠가줘야죠. 여기는 체육관인데 요거 하나만 사용한답니다. 이런 거를 풀어줄 때는 항상 이쪽 부분 항상 잡아주고 풀어줘야 안전하게 작업이 되는 거예요. 같이 놀면 안 돼. 그래서 후렌치 이렇게 껴주고, 계량기는 화살표가 있어요. 물 흐르는 방향이에요. 저쪽으로 쓸 거니까 화살표 저쪽으로 가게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설치해야 될 거예요. 여기는 일단 그냥 고압 보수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런 경우는 하수 배수 시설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 문제가 생겨도 그걸로 물이 빠지면 되니까. 여기 배수 시설이 없기 때문에 튼튼하게 주름관을 사용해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물 새면은 피해가 크죠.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고압 보수로 하지 않고 튼튼하게 주름관을 사용해서 시공을 해줍니다. 조여줄 때도 마찬가지로 아랫부분 꽉 잡아주고 이렇게 돼 있네.
주름관 CF. 소켓을 껴주고요. 여기가 체육관이다 보니까 저쪽 바닥에 매트를 깔아놨어요. 이런 경우는 누수가 생겨갖고 저 매트에 물을 먹어버리면 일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가장 안전한 부속을 사용하는 게 좋죠. 튼튼하고 안전한 부속으로 시공을 해줘야 어떤 누수로 인한 피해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이에요. 자, 이렇게 다 조립을 해놨고요. 여기가 체육관이다 보니까는 바닥에 매트를 깔아놨어요. 이런 경우 누수가 발생해갖고 매트 쪽으로 물이 가고 매트가 물을 먹어버리면 공사가 일이 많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안전한 부속들, 그러니까 뭐 주름관 부속이나 신주 이런 부속들을 사용해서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겁니다. 좀 길이가 이게 좀 길어갖고 뒤쪽으로 빼려고 얘를 조금 더 돌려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주름관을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로 이렇게 빼야 되겠죠. 그러면 이 정도 빼서 이렇게 빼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될 거예요. 주름만 끼울 때는 끼우고 요거 꼭 껴야 됩니다. 요거 다 있어요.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비슷한 게 제품마다 좀 틀리긴데 요렇게 생긴 거 꼭 넣어줘야 돼요. 안 넣어주면 물 새요. 넣어주고 고무 한 칸 정도. 됐습니다. 됐고. 항상 잡고 하세요. 닿는 부분을 항상 잡아주고. 이제 얘만 연결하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제 밸브 열어주면 됐습니다. 마감 됐습니다.